사실은 저도 너무 하기 싫어요. 컷! 잠깐만, 잠깐만, 스톱. 네, 안녕하세요. 양악김선생 구강악안면외과전문의 김기정입니다.
쓰리디 양악수술이 대체 뭔가요?
양악수술의 진단과 치료계획 과정을 컴퓨터를 이용해서 진단하고 치료하겠다는 과정인 거죠. 저희가 엑스레이 프린팅해서 수작업으로 그려서 그걸 교합기라는, 잠깐만, 스톱.
네.
교합기 갖고 와야 되겠다. 어, 쓰리디 양악수술 얘기하려면 컴퓨터를 이용해서 진, 우리가 무슨 성형외과에서 눈 성형을 하든 안면윤곽 수술을 하든 수술방에 들어가서 그 상황에서 판단을 하게 되죠. 이 악교정 수술, 흔히 말하는 양악수술은 수술 전에 진단과 치료 계획을 세우는 시간이 수술보다 훨씬 길어요. 엑스레이를 찍어서 그걸 갖다가, 이건 이제 투디 시절이에요. 투디 시절에는 이런 트레이싱지에 트레이싱을 하고, 그래서 위턱을 어떻게 올리고 아래턱은 거기에 맞춰 어떻게 보내고 거기에 맞춰 턱끝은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계획하게 되는 거죠. 옛날에 필름 엑스레이 시절에는 필름에다 대고 그렸어요. 어떤 계획이 나왔다. 그럼 그 계획을 교합기라고 하는데, 교합기에도 그 치아 모형을 이 두개골에 대해서 어떻게 있는지를 갖다가 측정하는 장비가 있어요. 그걸 해서 여기다 옮겨요. 이 안에서 미리 수술해서 거기에 물리는 장치를 만들죠. 컷! 잠깐만. 그럼 장치 갖고 올게. 어, 이렇게 이런 장치를 만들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치아 모형이 이렇게 붙어 있는 이런 장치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이 장치가 모든 걸 담고 있는 거예요. 수술방에선 이것만 들고 들어가서 여기에 맞춰 수술하면 나중에 결국 이렇게 되는 거예요. 쓰리디는 뭐냐? 이 안에서 그냥 컴퓨터 상에서 자르는 거예요. 그 데이터를 그냥 기공소에 전송을 해서 수작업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쓰리디로 만드는 거예요. 그게 대세인 건 맞아요. 꼭 향후 또 그렇게 돼야 된다고 저도 생각을 해요. 이거 아직도 저희는 수작업으로 만들고 있지만 디지털 돼서 쓰리디 프린터가 만들어준다면 편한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예. 무엇보다 정밀하다고는 할 수 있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가 담겨지지가 않아요. 그게 가장 큰 맹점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거의 이십여 년 동안 수천 케이스를 하면서 컴퓨터에서 전송할 수 없는 어떤 데이터, 이를테면 이 친구는 웃을 때 입꼬리가 이쪽에 살짝 올라가, 이 친구는 말을 할 때 한쪽 입술이 올라가, 그 느낌 때문에 수술 계획을 조금 변형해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디테일하고 작은 차이들을 이 디지털 안에서 다시 재현한다는 게 아직은 좀 어렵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이 모든 작업은 수작업을 합니다. 물론 디지털 쓰리디 데이터는 저쪽 컴퓨터에서도 다 받아요. 보고 수치화는 하지만 그 세세한 만드는 과정은 오히려 제가 갖고 있는 노하우를 갖고 기공사조차 의뢰하지 않고 저희가 직접 만들거든요. 저희가 배울 때 그렇게 배웠어요. 악교정 수술은 수술을 들어갈 사람이 직접 만들어야 된다. 그래야만 수술을 할 때 어떤 부분이 걸리고 만들어 오라고 그래서 그냥 하면 저도 몸 편하고 좋은 방법은 있는데, 제가 아직도 누가 만들어 온 게 못 믿어요. 맞아요. 그럴 수도 있어요. 해봤는데 어 내가 미리 생각했던 거랑 좀 달라 라고 생각하면 얼른 닥터 중에 한 명이 나가서 응급으로 새로 만들 수도 있어요. 이 밀리미터 쪽 뺍시다, 뭐 이 밀리미터 올립시다. 그래서 얼른 장치 새로 만들어서 수술방에 공급하는 경우도 간혹 있죠. 뭐 쓰리디도 빨리 해준다면 할 수 있겠지만 그 디테일한 작업을 테크니션과 연결을 해서 수술하는 동안 빨리 만들어 달라, 그게 그렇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아직은 저는 투디를 지금 고수하지만 언젠가는 그런 장애는 없어지겠죠. 예, 다 쓰리디로 만들겠죠. 그 시절에 곧 오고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쓰리디를 무시하거나 쓰리디를 폄하할 생각은 일도 없어요. 이거 만드는 거 저 지루하고 힘들어요. 앞으로는 분명히 쓰리디로 가야 합니다. 그런데 아직은, 아직은 좀 이른 상황이 아닌가. 저도 언젠간 자랑스럽게 쓰리디를 쓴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하지만 아직은 저는 제가 하던 대로 하는 게 더 좋은 결과가 있다고 자신합니다. 여하튼 오늘도 쓰리디에서 좀 알아봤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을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